김현진의
노래교실.
우후! 자, 안녕하세요. 국가대표 노래강사 김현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소가 아름다운 오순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언제나 청춘이고 싶은 이재단입니다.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즐겁게 사는 엄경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항구의 남자입니다. 자, 이 노래 한번 먼저 들어보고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들어오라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들어오라 한 잔 술 파도를 담고 두 잔 술에 하늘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
네, 아, 뭐 박상철 씨가 다른 노래 부를 때도 물론 좀 힘이 넘치는데 유독 이 노래 부르면 더 목, 목에 힘이 들어가.
아우. 네.
으악 하는 거 있잖아요.
으아, 남자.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뭔가 좀 더 힘을 줘서 부르는 것 같아요.
으아, 남자. 예. 그러니까요.
네.
남성을 더 어필하려고.
약간 남성성을 좀 어필하는 어, 느낌 같습니다.
음. 저 진짜 옷도 멋있게 음. 제복처럼.
남자를 정말 위한 노래 같아요.
음.
남자들을 좀 달래기 위한 그런 노래 같아요. 항구의 남자는. 자, 보겠습니다. 준비. 자, 첫 박자에 하나, 둘, 셋, 넷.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들어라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청춘을 두 잔 술에
자, 그 다음 볼게요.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시작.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셋, 넷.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랑. 시작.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라.
아, 묻지 마라, 묻지 마라 남자의 사연을. 야, 말로 하면 이게 한편의 대하 드라마다.
묻기 전에 쓰러지겠어요. 너무 높아가지고.
<laughs> 너무 힘을 주니까 그래.
어우.
그냥 편하게 묻지를 마라. 시작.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랑.
묻지를 마라 첫사랑이라.
남자는 이런 거에 굴복하면 안 돼. 음이 높아도 목에 핏대를 세우면서. 이게 원키예요. 지금 박상철 씨 부르는 키인데.
아, 그래요?
그렇죠. 원래, 원래 키가 좀 높아요. 그래서 혹시 네.
도전! <laughs>
<laughs> 박상철 가수님의 노래를 뭐 자옥아 황진이 무조건 뭐 항구의 남자 이런 노래 좋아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무조건. 네.
근데 막상 노래방 가면 <laughs> 되게 목, 목에 핏대 세우고 부르셔야 돼요. 근데 박상철 씨 음이 굉장히 높아요.
높아가지고. 네.
그래서 편하게 부르시려면 키를 반 키나 한 키 정도 낮춰서 부르시면 예, 도움이 됩니다.
낮춰서. 네.
그냥 정말 남, 아, 나도 할 수 있어 그러면서 하다, 하다가 정말 목 많이 쉬는 분 많이 봤어요. <laughs> 박상철 노래는 높다는, 기본적으로 키가 좀 높아서 그냥 우리 여자분들이 그냥 불러도 불러집니다.
네. 음.
키가 웬만한 남자보다 높기 때문에 한번 해볼게요.
네.
묻지를 마라. 시작. 묻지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남자의 묻지.
묻지를 마라 첫사랑이라.
자, 둘, 셋, 넷. 항구의 남자는 시작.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바다가 사랑이란다.
약간 이게 허세인데 이게 바다 이게 물 그러잖아요. 저 배 타는 선장님들한테 물어보면 아, 나는 바다와 결혼한 사람이야.
네.
뭐 이런 이런 그렇죠, 그렇죠.
목소리 쫙 깔고. 예.
아, 나는 저 바다가 머리 <laughs> 그리고 약간 허세를 잡는 분들이 있어요.
네가 바다를 아냐.
어, 첫사랑이 어, 뭐 첫사랑이 어디십니까? 아, 나는 첫, 내
예.
바다가.
첫사랑은 저 바다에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약간 허세가 좀 있어요.
아.
자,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시작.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셋, 넷, 셋, 넷. 바다가 엇박이에요. 바다가 사랑이란다. 시작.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시작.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셋, 넷. 네, 아주 멋지게 틀리셨어요. <laughs> 자, 이 노래 가장 많이 나오는 가사가 바로 항구의 남자는인데 멜로디가 다 틀려요.
네.
항구의 남자는이 항구의 남자는 시작.
그니까요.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시작.
바다가 고향이란다.
네, 오버, 아까 박상철 씨 노래하실 때 유심히 들어보면 굉장히 여기서 약간 오버, 오버걸 좀 하셔야 돼요.
예.
네. 바다가 고향이란다.
어, 예?
이렇게 약간 힘을 넣어서 이 부분을 마지막을 정말 남성성을 강조한 것 같아요.
예. 아.
고향이란다.
아니, 몸이랑 같이 움직여야 돼.
네. 약간 아, 그렇죠.
같이 해줘야 되는구나.
약간 몸을 좀
예.
그죠?
해줘야 돼. 액션 해줘야 돼.
아.
시작.
바다가 고향이란다.
바다가 고향이.
되는데요?
아니, 해줘야 돼. 이걸 해줘야지 <laughs> 제대로 마셔.
아.
목은 좀 쉴지 모릅니다.
목이 점점 쉬어가고 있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자, 그럼 반키 낮추시면 돼요. 반키 낮춰볼게요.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시작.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헤이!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시작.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그렇죠. 들어라 한 잔 술 파도를 담고 두 잔 술에 하늘을 담아. 시작. 들어라 술, 셋, 넷.
들어라 한 잔 술 파도를 담고 두 잔 술에 하늘을 담
두 하늘을 담아. 묻지 마라. 둘, 셋, 넷. 묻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이야
묻 첫사랑일랑. 시작.
첫사랑이라
첫사랑일랑. 시작.
첫사랑이라
일랑. 항구의 남자는 갑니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시작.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셋, 넷. <laughs> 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항구에서.
괜찮아, 괜찮아.
네.
괜찮아, 괜찮아. 예.
바다가 사랑이라 한다. 시작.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시작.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셋, 넷. 성격도 화끈하다네. 시작.
성격도 화끈하다네.
자, 우리 사랑 씨. 자, 오늘
똑같이 오버하셔.
예? 오버했어요.
오버액션의 극치를 보여주십니다.
예.
자, 한번 하나.
예, 예, 예.
자, 어떤 바다 사나이의 그 어떤 강인함을 표현한 거니까 정말 바다 사나이, 아까 본인의 어떤 로망이 있잖아요.
예. 네.
제복에 대한. 자, 이 마드로스 제복을 입은 파이프 담배를 입, 어, 피는
음. 아유, <laughs> 아니죠.
이런 건가요?
그런 자, 선장님 포스로 성격도 화끈하다네.
네. 알겠습니다.
사랑씨 시작.
성격도 화끈하네.
<laughs>
아, 잘한다.
오버액션 확실합니다.
네.
아, 남자다, 남자.
남자.
아, 네, 이제 저런 분들이 딱 제복을 딱 입으면 남들이
네.
어.
그렇죠.
와, 저 어디 배 선장님이신가 했는데 알고 봤더니 배에서 이렇게 청소하시는 분.
음.
<laughs> 말단,
근데 그것도 모르고
예.
말단 선원, 말단 선원 이런 분들.
여자들은, 응.
항상 선장을 꿈꾸고 있는.
아, 그렇죠.
예.
여자들은 줄 서고.
네.
그 여자들 어디 있나요?
<laughs>
그만하세요. <laughs> 선생님 이제 빨리 노래 배워봐요.
네, 그렇죠.
반주에 맞춰서.
아, 반주에 맞춰.
예.
아, 이거 지금, 지금 너무 열심히 불렀는데 한 고비가 남았네요.
예. 한 곡이 또 남았어요.
<laughs> 자, 반주에 맞춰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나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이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바다가 자, 자, 이 절로 갑니다.
티저. 자, 하나, 둘, 셋, 넷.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파도를 담고 두 잔 술에 하늘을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이야.
둘, 셋, 넷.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하다.
박수! 아, 네, 화끈하네요.
남자 중에 남자의 노래.
네.
항구의 남자. 어, 어, 죄송합니다.
<laughs> 이래서, 이래서 우리 남자들이 피곤한 거예요.
박상철 씨의 노래.
괜히 힘, 힘, 쓸데없이 힘을 줘가지고.
그러니까요. 예, 괜히 멋부리고 힘주고, 예, 사부 방송해야 되는데 큰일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예, 박상철 씨의 항구의 남자 잘 배웠고요.
<laughs>
오늘도 선생님, 그리고 세 분 어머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저희는 삼 부 마치고 사 부로 넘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